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일곱 살의 직장인이에요. 삼월 중순쯤 이 주 정도 긴 휴가를 받게 됐는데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엄마랑 해외여행 가기였거든요.
오.
그래서
엄마, 우리 여행 갈래?
아?
내가 알아봤는데 태국 방콕 항공권이 저렴하게 나왔더라고.
태국 너무 좋지. 너 호진이 엄마 알지? 안 그래도 아들이랑 다녀왔다고 아, 어찌나 자랑을 하던지. 아이고.
어우, 잘 됐다. 그럼 내가 다 알아서 계획 짤 테니까 엄마는 나만 따라와.
이게 무슨 소리야? 야, 요즘 패키지 여행 좋잖아. 당연히 패키지 여행을 가야지. 네가 계획을 짜긴 뭘 짜. 왜 사서 고생을 하니?
어, 누가 요즘 패키지로 가. 다들 자유여행으로 가지.
너 영어 할 줄 알아?
아니?
태국 가본 적 있어?
No?
아, 곧봐. 그냥 엄마 말 들어. 또 언제 갈지도 모르는데 가서 유명한 거 다 보고 와야 될 거 아니야.
아, 그런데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? 그리고 패키지로 가면 내가 원하는 곳을 못 간다니까.
아이고, 얘는 얘는 모르면 가만히 있어. 길 잃어버리면 어떡할 건데. 야, 그 넓은 땅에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는데.
아, 엄마, 요즘 지도 어플 완전 잘 나온다니까. 아, 그리고 가서 수영도 좀 하고 여유롭게 커피도 마시고 천천히 즐겨야지.
아, 참.
빡빡하게 돌아다니면 그게 여행이야?
아, 맨날 뭐 여유 여유. 야, 그렇게 널널하게 있을 거면 집에서 쉬지 못하러 여행을 가니. 야, 아무튼 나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엄마 말 믿고 패키지 여행으로 알아봐. 알았어?
패키지 여행으로 정말 가고 싶지 않은데 엄마가 절대 양보를 안 해주시니까 저는 어쩌면 좋을까요? 이 여행 무사히 다녀올 수는 있겠죠?
사이오육님께서 남편이 잠들 때마다 등을 긁어달라면서 깨워요. 아, 그래서 제가 잠을 못 자고 자꾸 깹니다.
어,
아, 효자손 좀 쓰지.
어,
그거 거부하고 제 손만 찾아서 고민이에요.
야,
일 님 고민 있습니다. 여자친구가 한 달만 시간을 갖자고 합니다. 여자친구 말대로 한 달 동안 잠시 떨어져 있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만나서 대화로 풀자고 설득할까요? 여자친구 말대로 한 달 동안 잠시 시간을 가지다가 영원히 헤어지게 될 것 같아서 너무 고민됩니다.
음, 음.
하셨습니다.